너무 너무 외로워. 야, 어디 갔냐? 어디 갔어? <laughs> 다 어디 갔어? 딴딴딴딴 오늘 뭐 하지? 일단 에어컨 좀 내리고. 얘들아, 그럼 난 스팀 구경 좀 할게. 아무도 없는 방에서 나 홀로 스팀 게임 한번 구경 좀 할게. 스팀 게임 구경 좀 할게. 왜 이렇게 커 이거? 야! 한 명 누구냐? 한 명 누구야? 한 명 누군데 채팅도 안 치고 여기 있는 거야? 내가 소통 방송을 한다고 하긴 했지만, 야! 두 명 누구야? 왜 한 명 늘었지? 너네 다 누구냐? 누군데 내 스팀 구경하는 걸 보고 있는 거야? 누굴 죽일 것이냐 이거 하는 거거든요. 윤리 게임 아니야 이거? 아니 누구지? 누구세요? 뭐야? 안녕하세요. 저 섀도우 복싱하고 있었음. 아니 두 명이 도대체 어? 로그인도 안 하고 제 방송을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. 누구야 너네? 누구야?